네. 아, 예, 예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예. 아, 아씨. 아,
약 일 킬로미터 앞 황산 사거리에서 하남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아, 그래서 아무튼 저기 그 검수하는데 내가 한참 속으로 내가 그랬지.
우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, 저분들 참, 참 매너가 없구나. 예? 아무리 이제, 예? 완전 양아치처럼 하더라고. 무슨 여기 우리 북한 영화 같은 데 보면 북한 얘기 완장 두는 애들 있잖아요. <laughs> 뭐 거의 그런 식으로 막 무슨 이게 그, 그 하역장에 물건 내리러 오신 분들, 물건 갖고 오신 분들을 완전 그냥 개 취급하더라고. 짐승 취급하더라고요. 그, 아니 딱 옆에서 보니까 막 그냥 이거 내리지 말라고 올리라고 다시 올라오고 막.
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 물론 자기네도 업무 스트레스가 많이 받을 수도 있겠죠. 이렇게 이렇게 서로.
약 오백 미터 앞 황산 사거리에서 하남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어 근데 그건 이해하지만은 이 나는 말을 말을 이렇게, 응?
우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이게 친밀도 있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여기 저기 물건 업 입, 입주업체 어, 물론 나도 그 사람들 중에 하나겠지만은 아? 얘기를 하니까 이게 막 어? 어이 깜짝 놀랐어요. 이게 막 무슨 불 불 예, 그래서 좀 그러니까 친절이라는 것 자체는 아예 자기네가 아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런 게 없는.
잠시 후 우회전.